마당에 쑥 떡 만들고 다시 이제 또 아까 여기 뜯었다.
한국에서는 봄이면 들판에 쑥천지가 되는데요. 한국 사람들은 이 쑥을 뜯어서 음식을 해먹습니다. 저는 집 마당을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고 약용에 좋은 쑥을 뜯어서 먹고 있는데 오늘은 쑥떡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떡 내가 만들었어. 봄이 되니까 우리 집 마당에 내가 이거 쑥 사다가 하나 심은 거 이렇게 막 올라왔고, 돌나물도 이거 마트에서 반찬 코너에서 사다가 심은 것들이 이렇게 올라왔어요. 저쪽에는 이제 보리지. 보리지 작년에 씨 뿌린 게 올해 많이 올라왔네. 물론 잡초도 많이 올라왔어요. 물론 한 바가지, 한 바구니.
오늘 뜯은 쑥은 딱 한 바구니가 나왔는데 쑥을 뜯으면서 어떻게 하면 우리 가족들에게 이 쑥 향기를 진하게 느낄 수 있게 해줄까 궁리를 하면서 쑥을 다듬다가 이 쑥으로 절편을 만들어 보기로 했어요. 그리고 절편을 어떻게 만들까 머리를 굴려보았는데 일단 쑥을 먼저 끓는 물에 데쳐주고요. 불린 쌀과 같이 비타믹스로 갈아주었습니다. 불린 쌀에 물을 거의 안 넣다시피 했는데도 불구하고 쑥과 함께 갈아 놓으니까 반죽이 많이 질어서 미리 빻아놨던 쌀가루가 있어서 넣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절편이지만 찹쌀가루가 조금 들어가면 더 쫀득해지기 때문에 소량의 찹쌀가루를 넣어주었고 소금 반 스푼은 갈을 때 넣어주었습니다. 반죽할 때 설탕을 조금 넣어 치대 주었어요. 아무래도 떡이니까 단맛이 조금 있어야 좋을 것 같아서요. 방앗간에서 빻아오는 반죽보다는 못하지만, 그리고 질기가 조금 질기는 하지만 그런대로 절편 반죽이 된 것 같아요. 이제 찜통에 쪄봅니다. 찜통에서 쪄낸 반죽은 뜨겁기 때문에 내열 장갑을 끼고 반죽을 치대주는데 볼과 장갑에 기름칠을 약간 해주었어요. 안 그러면 덜컥덜컥 달라붙겠죠? 반죽을 여러 번 치댈수록 떡이 더 쫀득해지지만 힘드니까 적당히 치댄 후에 편편하게 밀어야 하는데 네모틀을 사용해 보았어요. 물론 여기도 기름칠을 잘 해주고요. 편편하게 펴주면서 눌러주었어요. 반죽이 질어서 더 달라붙네요. 떡 만들기는 인내심을 가지고 차분히 해야 합니다. 마치 한석봉 엄마라도 된 듯이요. 애미는 떡을 썰을 테니 너는 글을 쓰거라 하는 마음으로 찬찬히 만들어 나갑니다. 장갑에 묻은 조금의 반죽도 버리면 아까우니 알뜰하게 긁어서 넣어주어요. 반죽을 누르고 당기고 해서 우에가 편편하게 떡판을 한 판 만든 후에 바람떡틀로 찍고 떡도장으로 누르고 반죽을 누르고 당기고 해서 위에가 편편하게 떡판을 한 판 만든 후에 바람떡틀로 찍어 빼낸 후에 떡도장으로 눌러주었더니 이게 뭔가 아닌 것 같은 느낌이죠? 원래 절편이 사각 모양이지 동그란 모양이 아니고요. 그리고 그냥 사각 모양으로 만드는 게 일이 수월하지 굳이 동그랗게 찍어낼 필요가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동그란 모양도 이쁘기는 하지만 사각으로 만들 거랍니다. 날선 칼에 기름칠을 한번 해주고요. 판에도 다시 한번 기름칠을 해준 후에 적당한 크기로 자르려 했는데 아, 이거보다는 도장을 찍은 후에 잘라주는 게 낫지 싶어서 도장을 찍은 후에 잘라서 주걱으로 하나씩 떼어내어 주었습니다. 아무래도 반죽이 질다 보니 판에 들러붙기는 하지만 다시 모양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괜찮고 말고요. 판에서 떡을 조심조심 떼어낸 후에 떡 모양을 잘 잡아주고 도장이 약한 거는 한 번 더 찍어주고 다 모양이 잡으면 참기름을 칠해주면 완성입니다. 이제 떡 비슷하게 되었네요. 쑥향 가득한 절편으로 봄향기 마음껏 느껴봅니다.
마당에 이거 쑥 뜯어갖고 떡 만들었어.